이 언니가 붙잡아 줄게. 태즈메니아 너 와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 메일을 또 받았어. 내가 가끔 또 이렇게 메일을 받아요. 나한테 물어보고 내가 대답을 해야 하는데 그 부담감이 좀 있어요. 이렇게 제가 또 이 한 사람의 인생을 내가 또 말 잘못해서 좀 내 말에 의해서 방향을 바꾸거나 뭐 내 말을 따르거나 뭐 이런 거에 부담이 좀 있어서 부담이 엄청 많이 느껴져가지고 메일을 또 받기 싫은데 이렇게 또 메일을 줘서 저한테 저의 의견을 또 물어보는 건 또 좋아. 어쩔 수 없이 막 좋단 말이에요. 좀 사람이 좀 그렇죠. P2를 준비를 하시던 한국 나이로 25살. 애기야, 애기. 애기네. 토익이 970점이래요. 그리고 어학연수랑 유학은 가본 적이 없어. 그런데 토익이 970점이 나왔어. 참. 그리고 한국에 있는 대학교 지금 다니는데 GPA가 94점이 된대요. 엄청 높은 거 아니에요? 부모님도 저희 부모님보다 좀 굉장히 부자예요. 퍼스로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저는 태즈메니아 광고하는 사람이라서 왜 저한테 메일을 보냈나? 퍼스를 갈 거면. 태즈메니아 오세요. <laughs> 본인은 영주권을 받고 호주에 사는 것도 상관이 없는데 부모님이 한국으로 돌아오라고 하셔서 한국으로 가게 된다면 약사고시 준비해서 지인이 내 약국으로 가거나, 지인이 약국이 아니라 <laughs> 엄마 약국이야. 엄마가 한국에서 약사시래요. 금수저 아니야? 그리고 영어도 되고 약사 자격증도 있으니까 뭐 제약회사를 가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서는 이제 저한테 물어본 거는 경제적인 상황이 가난하다 할 수는 있는 건 아닌 건 아는데, 제가 막둥이고 부모님은 정년퇴직을 앞두고 계시고 저 혼자만의 이기심으로 부모님의 노후 자금을 낭비시키는 것은 아닐까 고민이 돼요. 저는 제가 호주 약대를 졸업할 수 있을지 참 많이 걱정이 됩니다. 이런 불안함이 어디서 오는가 생각해보면 도망치는 것이니까요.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고들 하잖아요. <laughs> 이 사람 내 유튜브 안 봤네. 내 유튜버 진짜 하나도 안 본 것 같아. <laughs> 제가 호주에 갔는데 또 포기하고 도망치게 될까봐 그게 참 불안합니다. 최선을 다했으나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경험이 있으니까 그런가 봐요. 호주에 가서도 내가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되면 어떡하나 뭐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약사님의 유튜브를 보면 유급당하고 졸업 못하는 애들은 수업을 안 듣고 열심히 안 해서 그렇다고 하셨는데 제가 열심히 노력하는 건 자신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제가 조금은 이기적인 선택을 해도 괜찮을까요? 약사님의 현실 직시 팩폭이 필요합니다. <laughs> 팩폭. <laughs> 이거 내 전문 기술이에요. 저는 팩폭. 근데 제 팩폭은 이제 조금 이렇게 좀 친한 사람들, 친분이 쌓인 사람들한테 정말 제가 사랑과 정성을 담은 팩폭을 하고, 뭐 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뭐 제 괜히 감정 상하면서 팩폭 안 해요. 그런데 뭐 팩폭이라보다 그냥 사실을 얘기를 해주면은, 이분 이 영상 보고 계시면 제 영상들 조금만 더 보세요. 제가 왜 호주에 왔나, 호주 약대에 왜 갔나, 이거 좀 보시면 본인의 상황이 정말 괜찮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이분은 PEET 성적도 뭐 상위 15%, 상위 15, 20% 정도 나왔대. 공부 잘하는 분이네. 저는 뭐 PEET를 준비를 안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그냥 제 생각에 내가 그래도 준비했으면 붙지 않았을까 뭐 이런 <laughs> 혼자 착각을 하고 사는데, 저는 사람을 이제 사귈 때나 이제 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뭐냐면 일관성이에요. 일관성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한 말이랑 내가 하는 행동이랑 언행일치가 되는 것도 일관성의 하나고, 그리고 주변의 환경에 상관없이 나의 갈 길 가는 거, 그게 또 일관성 중에 하나죠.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호주에 와가지고 다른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이민자분들하고 조금 못 어울려. <laughs> 못 어울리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특히나 이제 한국 분들은, 한국 분들뿐만 아니야. 다른 나라에서 오신 이민자분들도 기본적인 마인드가 나라가 바뀌면 내가 바뀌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서는 이제 이민을 오고 싶어 하고 이민을 이제 오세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저는 그냥 내가 있는 곳이 내가 그냥 있는 곳이야. 주변에 누가 있거나 상황이 어떻거나 그 모든 그 환경에 내가 구애를 받지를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내가 많이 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잖아요. 나는 그냥 갈 길 가는데 화산이 이제 퐁퐁 옆에서 터진다. 근데 화산이 터진다고 해서 그게 나의 기분과 감정을 좌지우지하느냐? 안 그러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제가 좀 이제 산 시간이 좀 꽤 되다 보고 그런 노력을 굉장히 오래 했다 보니까 그게 어느 정도는 이제 컨트롤이 돼요. 주변에 어떤 상황이 있거나 주변에 어떤 일이 생기고 그래도 이제 제가 거기에 말려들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사람들은 제가 호주에 와가지고 인생이 이렇게 막 특이하게 막 튀게 되고 남들이 막 도와주고 막 이러는 걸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한국에서도 똑같이 이러고 살았어요. 한국에서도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나대는, 저는 그냥 나대는 거 되게 좋아했고, 그냥 제가 얘기했잖아요. 엄마가 전과를 안 사줘서 그냥 항상 혼자 튀는 애였다.
그래서 튀는 것도 그냥 습관이 되더라고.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선도부장, 아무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선도부장 혼자 자처해서 하고, 또 이제 대학교 가서도 뭐 학회장도 하고, 그냥 혼자 그렇게 잘 나대던 아이였어요. 그리고서는 호주에 와가지고, 똑같이 나는 그냥 내 삶을 사는 거야. 내가 살던 그대로. 그런데 좀 여기서는 조금 좀 달라진 게, 그게 이제 호주에서 워낙에 이 아시아 약사 사람들이 너무 아무것도 안 하고 안 튀니까 내가 뭔가 하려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눈에 팍 뜨이는 거죠. 제가 뭘 특별하게 잘해서 내가 정말 뭐 특별한 애라서 내가 눈에 뜨인 게 아니고, 그냥 저는 저대로 내 방식대로 내가 살던 그대로 호주든 한국이든 상관없이 살고 있는데, 이제 호주에 오니까 남들이 너무 안 해. 나랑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너무 안 하니까는 이제 이 호주 사회에서, 특히나 호주 약사 사회에서 얘 좀 특이하다 이러고 더 이제 저의 특이함이 더 부각이 된 거죠. 제가 이분의 이제 이렇게 이제 레터를 읽으면서 좀 답답했어요. 왜 자기가 열심히 노력하는 것도 알아. 그리고 자기가 여태까지 해온 게 있어요. 유학도 어학연수도 안 갔으면서 토익을 970점이나 만들어놨어. 그리고 GPA가 94점이야. 그런데 왜 호주에 왔는데 호주 대학대를 졸업할 수 있을지 그 걱정을 왜 해요? 왜? 그걸 왜 해? 뭐 주변에 호주 약대를 간 사람이 아예 없는 거 내가 딱 알겠어. 왜냐면 제가 이제 호주 약대를 올 때도 제 주변에 호주 약대를 다닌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제 주변에서는 막 대단하다고 막 이렇게 해줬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참 사람들이 막 대단하다고 하는데 전 진짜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은 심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주변에 아무도 호주 약대까지 생각을 할 정도로 그렇게 막다른 곳에 <laughs> 있는 사람이 주변에 없는 거야. 주변에 막 다 공부를 잘해가지고 다 한국에서 제대로 대학교 가고 제대로 살고 있나 봐. 그러니까는 호주 약대를 어떤 사람들이 오는지 어떤 사람들까지 갈 수 있는지 전혀 모르는 것 같아. 그런데 제가 이제 하나 얘기해주고 싶은 건 일관성. 한국에서 그렇게 토익 970점 맞을 수 있던 것처럼 공부하고 GPS 94점 유지하는 것처럼 공부하고 그러면 호주 약대를 졸업을 안 하는 게 신기한 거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호주 약대를 졸업을 못 한다면 그게 정말 그건 정말 만에 하나 <laughs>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렇게 살던 대로 살면 졸업 반드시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던 대로 살면 나보다도 더 잘날 수 있어요. 뭐 내가 잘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나보다 더 주목받을 수 있죠. 제가 주목을 받고 있는 거는 제가 잘해서도 아니고 제가 잘나서도 아니고 제가 뭘 특별하게 해서도 아니라는 거 계속 제가 누누이 강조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목을 받는 거는 저는 진짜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 <laughs> 이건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 설명이 안 돼. 그런데 이제 이분이 하나님의 은혜도 받고 이렇게 열심히 저보다 훨씬 열심히 사는 것 같으신 분이니까 호주 약대를 졸업할 수 있을지 그런 고민은 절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호주에 갔는데 또 포기하고 도망치게 될까봐 그게 참 불안합니다. 그러면 제 옆으로 오세요. <laughs> 타즈메니아 대학교 와. 그러면 제가 꼭 붙잡아 줄게요. <laughs> 최선을 다했으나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경험이 있어야 돼요. 사람들은 그 경험 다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되는 게 있어. 다음에 얘기해 줄게요. 이분은 호주 오셔야 되고 이런 걱정이 있으면 타즈메니아 약대 오세요. 제가 잘 이끌어 드릴게요. 걱정 하나도 없어도 돼. 제가 팩폭, 현실 직시 팍팍 해주면서 졸업은 당연히 자기 노력으로 졸업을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포기하고 도망치게 될까봐 도망 안 가게 이 언니가 붙잡아 줄게. 태즈메니아 너 와라. 그러면 안녕.